반갑습니다.
어딨어?
칠가입니다. 올해 4차 칡산행을 나왔습니다. 1차 산행에서 620, 2차 산행에서 430, 3차 산행에서 300. 올 4차 나와가지고 지금 첫 칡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요 굵기가 빵빵한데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지금 열심히 지금 땅을 파고 있습니다. 이야, 그러면 힘 센데? 우와. 요 바깥은 놀고 있습니다. 예. 일 안 하고 바깥은 놀고 있습니다. 예. 와, 그러면 천천히 쉬가면서 해라. 내 밥 되면 부를게.
예.
논다 게 또 호미 갖고 살살 또 끌고 있네. 저 칡은 캐도 안 하고 지금.
우와, 이 사람. 왜 이렇게
열심히 봐봐라. 내 밥 다 되면 부를 거만. 와, 딱 크다 그거. 한 박스 나오겠다 바꿔야. 칡 캐다가 이제 막걸리 한잔하고 라면 일빵빵 진짜 라면 밥 한 그릇 쓱 하고 있습니다. 아, 칡 캐는 게 힘든 게 아니고 칡을 캐고 나서 이 나르는 게 힘든데 이거 어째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여기 애복 많이 나옵니다 지금. 자, 밥 먹고 열심히 하자.
아,
칡이 오랜만에 굴빵한 게 하나 나왔습니다. 칡 굵기 한번 보십시오. 우와, 정말 큽니다. 요 우리 감열이 친구 요번에 두 번째 칡 캐러 왔습니다. 엄청납니다, 칡 굵기가. 자, 엄밀하 크지?
예, 아따야, 마.
우째 지고 내려갈래? 어?
아이고, 이제 캐기는 캤는데 이제 걱정입니다. 이거 지고 내려가는 이게
그러게. 예사일이 아니다.
240kg. 한번 잘 지고 내려가 봐야지.
그렇게, 그래. 고생 좀 하자.